대한민국의 교회가 참담한 현실로 지금 이렇게 되어진 것은 지금 맘몬주의에 물들어 버리고, 그리고 교회들마다 대형 교회들마다 지금 WCC와 WEA의 종교혼합주의로 지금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이 배교의 일들 때문에 결국 하나님이 진노하사, 이것이 지금 예레미야 25장에 보면 지금 그 말씀 하거든요. 내가 그렇게 선지자를 보내어도 너희는 그걸 듣지 않았고, 내가 그렇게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걸 너희가 듣지 않았고, 결국은 내가 바벨론을 들어서 내가 너희를 치리라라고 하는 말씀이 그대로 나와 있거든요. 지금 대한민국이 저는 이제 그러면서 이제 본 게 지금 이걸 통해서 사회주의가 완성되어지고 나면 아마 모든 그 경제는 다 이제 끊어지게 될 겁니다. 그러면 베네수엘라처럼 되고 나서야 비로소 한다 하더라도 국가를 의존하고 있는 모든 시스템이 이미 되었기 때문에 또다시 그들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오거든요. 그래서 정말 배고파봐야 고난을 받아봐야 비로소 그거를 알 수 있는 거죠.